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추천해 주시는 메뉴가 있으면 그걸로 먹으려고.
평소에 좀 즐기시는 뉘앙스가 있으실까요?
혹시 브루잉 커피는 어떤 거, 아, 여기.
저희 총 세 가지 컨셉으로 커피를 내어드리고 있는데 washed, natural, 좀 개성 있고 유니크한 라인업 세 가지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전 평소에 부드럽고 편한 커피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니카라과 washed 추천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단맛도 좋고 굉장히 깔끔하게 드시기 좋은 커피고요.
네,
내추럴 커피 좀 선호하시는 분들 위해 준비한 건데 요건 대신 이제 내추럴하고 washed 에티오피아 블렌딩 되어 있긴 한데 약간 붉은색 핵과류의 과일차 드신 듯한 느낌이 매력적인 커피고 좀 개성 있는 커피 선호를 하신다고 하면 두 가지 권해드리고 있는데 둘 다 열대과일 산미는 똑같지만 약간 에일 맥주 같은 톡 쏘는 산미가 좀 재미있게 느껴지신다고 하면은 세션 게이샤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 열대과일 느껴지지만 좀 주시하고 약간 차 같은 느낌 선호하신다고 하면은 요거 WBC 커피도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산미가 상관없다고 하시면은 약간 개성 있는 라인업 차 즐기신다고 하면 좀 이게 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WBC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두 가지 중에서는 저는 홀리데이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핑카리브레 이거를 제가 볶아보고 싶었는데 여기 있어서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럼 그거 드셔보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걸로 따뜻하게.
따뜻하게 드릴까요?
네.
네네. 드시고 가실.